안녕하세요. 40대 후반 여자입니다. 저는 결혼 17년 차이고 시어머님을 모시고 살았어요. 제 남편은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습니다. 남편은 남편 집에서 막둥이지만 저랑은 14살 차이가 났거든요. 20살 꽃다운 나이에 남편을 만나 21살에 결혼하게 됐고 넉넉치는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은 편에 속했어요. 저는 아버지가 빨리 돌아가셔서 여자들만 있는 집에서 자랐는데 그래도 성격이 밝고 대찬 편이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할 때도 힘든 일이 많았지만 잘 견뎠었죠. 하지만 진짜 시집살이는 쉽지 않더라고요. 처음 남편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간 날부터 불행의 시작이었어요. 말했다시피 남편이 막둥이이고 위로는 누나들이 셋이나 있었는데 다 나이가 많아서 진짜 부담스럽더라고요. 게다가 시아버님도 남편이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완전 여자 밭이었어요. 그래서인지 느낌이 좀 쎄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님은 남편을 완전 자기 남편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 뺏기는 기분이 드셨는지 밥을 먹으면서 내내 저를 깎아내리는 듯한 말들을 퍼부었어요. 우리 강훈이는 엄마 같은 여자를 만날 거라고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침이 마르도록 말하고 다녔는데 아이고 숟가락 들 힘은 있겠니? 그렇게 혀를 차는데 앞에 앉아있는 제가 완전 초인이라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님이 옛날 분이셔서 일본말을 자주 쓰시곤 하셨는데 그 말을 못 알아들으면 진짜 불같이 화를 내시곤 했어요. 그래서 첫날 남편의 누나들과 시어머니한테 된통 당하고 곧바로 도망을 갔어요. 진짜 결혼을 못하겠더라고요. 눈앞이 캄캄한 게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 진짜 내 인생이 정말 힘들어지겠구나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매일 저에게 손편지를 써서 집까지 찾아왔고 또 무릎까지 꿇고 저희 엄마한테 고생 안 시킬 테니까 한 번만 믿어달라며 머리까지 바닥에 박고는 빌더라고요. 그날 저희 엄마는 감동을 받으셨는지 남편에게 자고 가라는 말을 했고 그래서 저와 남편은 밤새도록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남편이 저한테 고생시키는 일 없을 거고 시댁과 마주할 일은 거의 만들지 않을 테니 자기를 믿고 결혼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들에서 진심이 느껴지기도 했고 어린 나이에 만난 첫 남자라서 저는 그 말에 홀라당 넘어가 버렸어요. 정말 순진했죠. 아무것도 몰랐으니까요. 그래서 진짜 짜잘한 일들이 많았지만 저는 어떻게든 이 악물고 버텨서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 말대로 결혼 초반에 시누들과 마주치는 일은 거의 없었어요. 명절날에 한 번씩 저희 집으로 오긴 했지만 그래도 큰 문제는 없이 지나갔었죠. 그런데 문제는 진짜 예고 없이 찾아오더라고요. 시어머님은 시골에서 혼자 지내고 계셨는데 허리를 심하게 다치게 되셨고 누군가가 모셔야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저희 집으로 모여서 누가 어머님을 모실 건지 회의를 하는데 하나같이 모두 저희한테 시어머니를 모시라고 강요를 하더라고요. 모시는 거 문제가 안 됐는데 말하는 게 진짜 기분이 나빴습니다. 막내 네가 엄마 좀 모셔. 옛날부터 너를 제일 예뻐했잖아. 그래, 언니 말이 맞지. 우린 딸이라고 얼마나 구박을 했었는데 아들이 네가 모시는 게 맞지. 그래, 엄마 보험도 없어서 돈도 많이 나올 텐데 네가 이참에 효도 좀 해. 모시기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하면 되지 말을 꼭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 거냐고요. 보는 제가 화가 날 지경이었다니까요. 물론 아들, 딸을 나눠서 차별을 한 건 어머님이 아니 옛날 어른들이 잘못한 게 맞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모든 책임을 남편한테만 지라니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효도 진짜 형님들이 할 말이 아니거든요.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남편은 어머님 생활비를 꼬박꼬박 넉넉하게 보내드렸어요. 반면 형님들은 10만 원이 아까워서 매번 어떻게든 안 보내려고 그때마다 어머님하고 문제를 만들어서 싸우곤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혹시라도 혼자 계시는 어머님이 생활비가 모자랄까봐 더 넣어서 보내드린 거였죠. 그래서 진짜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런데 누님들은 진짜 심하게 막말을 하더라고요. 남편이 태어나고부터 집이 기울었다느니 너 때문에 인생이 꼬였다느니 집안에 도움이 안 된다느니 이제라도 도움이 되어보라느니 누나들의 막말은 끝도 없이 날카롭게 남편의 마음에 꽂혔어요. 보는 제가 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무 말 없이 듣고만 있던 남편은 결국 알겠다는 말만 하고선 자리를 떠버렸어요. 많이 속상했을 거예요. 솔직히 남편은 누나들한테도 어머님한테도 진짜 잘했거든요. 첫째 누님 집 살 때 돈 보태드리고 둘째 누님은 차 사고 내서 합의금 필요할 때 대신 다 처리해주고 막내 누님은 이혼할 때 위자료까지 대신 내줬는데 진짜 억울할만 하죠. 그래서 저는 그런 남편이 불쌍했고 안쓰러웠어요. 그런데 아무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더 속상할까봐. 그래서 저는 그냥 옆에서 묵묵히 남편을 도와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남편 역시도 고마워하는 눈치였어요. 그런데 이 일이 저한테 그렇게 큰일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땐 사랑하니까 함께 해결하는 것이 맞다고 같이 짊어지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시댁 문제는 함부로 터치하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얼마 뒤 시어머님이 저희 집으로 짐을 싸서 들어오셨어요. 본인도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에서 지내게 된 걸 아시는지 첫날은 조용하게 지나가더라고요. 첫날부터 난리가 날 줄 알았는데 너무 조용해서 놀라울 지경이었어요. 하지만 둘째 날부터 문제는 시작됐습니다. 개벌은 남 못 준다고 허리를 다쳤다는 분이 계속 움직이면서 집안일을 터치하기 시작하셨어요.
바닥에 먼지가 어쨌네, 남편 서재방이 더럽네, 반찬은 왜 이것밖에 없냐는 둥 정말 귓구멍이 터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 정도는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저보고 따로 상을 차려서 따로 밥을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디 겸상을 하려고 드냐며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남편도 말렸지만 전혀 말이 통하지 않아서 전 최근까지도 남편과 함께 밥을 먹지 못했어요. 어머님이 안 계실 때 빼곤 남편과 시어머님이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제가 남은 반찬에 밥을 먹어야만 했었거든요. 이게 무슨 짓이냐고요. 근데 더 서러운 건 이런 태도가 제 딸아이한테까지 이어져 갔다는 거예요. 첫째가 딸이고 둘째가 아들인데 둘이 연년생이에요. 시어머님을 모시고 산 지 1년 반쯤 지나고 나서 아이를 출산했는데 대놓고 아들만 안아주더라고요. 처음 딸이 태어났을 땐 얼굴도 안 보셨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크면 클수록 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딸이 진짜 힘들어했어요. 할머니는 자기만 싫어한다면서 세뱃돈도 동생만 주고 자기는 맨날 청소며 심부름만 시키면서 동생한테는 해달라는 건 다 해준다며 매일 우는데 같이 사니까 그 스트레스가 더 심했겠죠. 안 그래도 사춘기라 힘들 텐데 진짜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더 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할머니가 자꾸 딸을 시녀처럼 부려먹으니까 아들 녀석도 자꾸 누나한테 기어오르더라고요. 정말 교육에 나쁜 행동을 가르치고 있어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어머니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어머님, 지훈이만 너무 오냐오냐 해주지 마세요. 얘가 요즘 버릇이 너무 안 좋아져서요. 최대한 부드러운 말투로 부드럽게 부탁을 드렸는데 어머님은 버럭 화를 내시더라고요. 내가 뭘 어쨌다고 그러니? 정말 딸은 지 애미를 닮는다더니 아유 됐다. 문 닫고 나가라. 어머니, 지우도 상처 됐다니까. 아예 말도 제대로 못해보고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들을 붙잡고 말을 했어요. 아들, 누나한테 막 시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훈이도 누가 계속 심부름 시키고 그러면 싫겠지? 나도 알아. 근데 할머니가 시켰어. 그렇게 안 하면 내가 혼난단 말이야. 저는 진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들도 누나한테 미안하지만 안 그럼 자기가 할머니한테 혼나니까 그게 싫어서 누나를 시킬 수밖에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진짜 황당했습니다. 시어머님은 아예 저희 집안의 여자의 씨를 말려죽일 셈이었나 봐요. 자기도 여자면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고요. 어린아이들을 이용해서 집안 서열을 먹이다니 진짜 화가 났습니다. 진짜 딸한테 물 떠와라 불 꺼라는 기본이고 방 청소며 과일이며 제가 없으면 딸을 시녀처럼 부리라고 시켰다고 합니다.
완전 저와 제 딸은 사람 취급도 못 받고 살았어요. 남편도 이걸 보고 몇 번이나 시어머님하고 얘기를 해봤지만 앞에서만 그래 그래 안 그러겠다 말하고는 다시 똑같았어요. 그래도 다행이라고 해야 하는 걸까 싶지만 딸아이는 겸상을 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남편이 진짜 한번 제대로 난리를 쳐서인지 딸하고는 같이 식사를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고 화가 나고 이혼을 하고 싶었지만 아이들을 보고 참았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노력하니까 할머니만 없으면 우리 가족들은 화목하니까 그래서 참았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나이가 많다 보니 자꾸 깜빡깜빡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물건을 어디다 뒀는지 못 찾더니 그 다음에 손주들 이름을 까먹더라고요. 치매기가 나타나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모시고 병원에 가려고 했는데 자기를 노망난 늙은이 취급한다며 저를 미친 듯이 때리셨어요. 뺨이랑 등짝이랑 멍이 들 정도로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보지 못했어요. 그러다 어머님의 증상이 심해져서 집을 못 찾아오는 일이 일어났고 결국 남편이 병원에 모시고 가게 됐어요. 우려했던 일은 현실이 되었고 어머님은 치매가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치매약을 드시긴 했지만 워낙 나이가 많으셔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때부터 제 악몽은 시작되었습니다. 치매 노인을 모시는 건 정말 힘든 일이더라고요. 어머님은 제 남편을 보고 자기 남편으로 착각하셨고 하루는 제가 남편과 자고 있는데 방으로 들어오셔서 제 머리끄댕이를 잡고 한바탕 난동을 부리셨어요. 어머님이 난리를 피는 이유는 제가 본인의 남편과 바람을 폈다는 거였어요. 남편이 자기 남편이라고 착각하신 거죠. 하루아침에 저는 상간녀가 되었고요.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밤중에 부엌에서 달그닥거리는 소리가 나서 가봤더니 시어머님이 밥통째로 허겁지겁 밥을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어머님께 어머님 뭐 하시는 거예요? 니 년이 내 밥을 안 주니까 또 내 밥을 뺏으러 왔냐? 이러시면서 위험하게 주방 도구들을 저에게 던졌습니다. 제가 자기 밥을 안 챙겨줬다고, 아니 뺏었다고 소리치면서요. 게다가 제가 밥을 안 준다고 온 동네 사람들한테 욕을 하고 다니셔서 한 번은 신고까지 들어갔었어요. 그때 얼마나 시겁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어머님의 증상은 점점 심해져만 갔습니다. 더 저를 힘들게 하는 건 폭력성이었어요. 틈만 나면 제 뒤에서 나타나 머리끄댕이를 잡으셨고 제 속옷이나 옷을 찢거나 태우려고 하셨어요. 나날이 심해지는 모습에 저는 지쳐갖고 결국 요양원 얘기까지 가족들 사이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정신이 돌아온 어머님은 요양원을 보낼 거면 차라리 자기를 죽여달라고 소리치더라고요. 그날도 집이 아주 한바탕 뒤집어졌습니다. 도대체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형님들도 절대 요양원 안 된다고 난리를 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 입장을 말했죠. 저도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한계치가 이미 넘어버렸다고요.
올케, 올케가 힘들겠어. 가족인 우리가 힘들겠어? 이게 말인가요? 돌보는 건 저고 저도 가족인데 진짜 이게 말인가 똥인가 했어요. 남편도 옆에서 듣다 듣다 못 참겠는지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 사람도 할 만큼 했지. 누나들은 어머니 이렇게 되신 후에 한 번이라도 돌봐봤어? 아니잖아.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하겠어. 그리고 이 사람도 가족이야. 우리 가족이라고. 얘 말하는 거 봐라. 남들이 들으면 우리가 엄마 버린 줄 알겠다. 올케, 올케가 말해봐. 우리가 뭘 잘못했어? 진짜 너무 화가 나는데 입을 열면 다 폭발할 것 같아서 입술을 꾹 깨물고 있었어요. 그러자 형님들이 기분이 나쁘셨는지 밥상을 엎고 가버리더라고요. 결국 집안 분위기는 완전히 안 좋아졌죠. 한동안 저는 또 혼자 시어머님을 모셔야 했습니다. 그러다 며칠 동안 첫째 형님 댁에서 어머님을 모시겠다고 하셔서 저희는 알겠다고 했어요. 간만에 자식 노릇을 좀 하려고 하나 보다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간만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치킨도 시켜 먹고 그동안 신경 써주지 못했던 딸아이에게 온 정성을 다해 보살펴 줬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오기로 한 날 저랑 남편이 형님 댁 근처에 일이 생겨서 겸사겸사 차로 모시러 가게 됐어요. 원래는 4시쯤 형님이 오기로 했는데 그냥 저희가 1시가 조금 안 되는 시간에 연락 없이 형님 댁으로 가게 된 거죠. 그런데 형님 댁이 2층이고 옛날 복도 형식 주택이었는데 항상 문을 활짝 열어두셨는데 그날도 역시나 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도에 형님 목소리가 아주 쩌렁쩌렁하게 새어나왔어요. 그 새어나온 대화 내용에 저와 제 남편은 아주 기겁을 했습니다. 엄마도 진짜 대단하다. 또 그 집을 가서 그 짓을 하겠다고? 그럼 어쩌냐. 내 아들 죽고 나면 그 어린 년이 내 아들 돈 다 챙길 텐데 내가 죽어서도 그거를 못 보겠다. 그래서 올케랑 이혼이라도 시키게? 걔가 그러겠어? 그럼 내가 벽에 똥칠이라도 해봐야지. 그 꼴을 보고도 남아있겠냐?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남편은 놀란 제 입을 막고선 차분히 그 말들을 듣더라고요. 치매가지고 며느리 내쫓는 시엄마는 엄마밖에 없을 거야. 남편은 바로 집 안으로 들어갔고 무슨 소리냐고 따져 물었어요. 순순히 대답할 리 없는 시어머님은 또 치매인 척 연기를 시작했고 형님은 뭐가? 라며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말을 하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정신을 못 차리는 사이 핸드폰으로 녹음을 했었나 봐요. 자기 가족이니까 얍삽하다는 걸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그걸 녹음하고 있었나 봐요. 그걸 듣자마자 큰형님이 제 발이 저렸는지 말실수를 계속 하더라고요. 네가 얼마나 못했으면 엄마가 치매로 그랬겠어? 어?
다 들켰으니까 어머니가 다 말씀해보세요. 남편이 완전 화난 얼굴로 식탁에 있던 걸 막 던지면서 말을 하니까 시어머님이 사실대로 말하더라고요. 천연이 너 죽으면 네 돈으로 딴 놈한테 시집가는 게 꼴 보기 싫어서 내가 그런 거다. 다 널 위해서 내가 그랬던 거야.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 사람이 그럴 사람이에요? 그럴 사람이었으면 벌써 어머니 두고 도망갔어야죠. 내가 가진 게 뭐 있다고 어머니 시중 다 들면서 내 옆에 있냐고요. 진짜 그렇게 화난 남편 얼굴을 저는 처음 봤어요. 너무 무섭더라고요. 저도 화가 났지만 저보다 더 화가 난 남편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뻔하잖니. 엄마 눈엔 다 보여. 제가 딴 남자랑 눈 맞을 게 뻔해서 치매를 이용해 저를 그동안 괴롭히셨던 거였어요. 한 달도 두 달도 아닌 2년 가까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 건지 정말 진절머리가 나더라고요. 결혼한 17년 동안 저는 단 한 번도 어머니에게 가족인 적이 없었던 거였어요. 정말 하늘이 무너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어머니라고 그렇게 맞아가면서도 돌봐드린 거였는데 진짜 그게 다 연기였다니. 사실 치매가 있으신 건 맞았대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심한 정도까지는 아니셨는데 일부러 그걸 핑계로 저를 괴롭히셨던 거였어요. 시댁 식구들은 남편을 제외하곤 일반 상식선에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란 말밖에 안 나오네요. 시어머님은 오죽했으면 자기가 그랬겠냐고 남편에게 하소연했지만 제가 진짜 바람을 핀 것도 아니고 남편 돈을 흥청망청 쓴 것도 아니고 아무리 억울하다고 말을 해도 저희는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후 저희는 어머님과 완전히 돌아서 버렸고 형님들하고도 연을 끊기로 했어요. 저희 집으로 자꾸 찾아오셔서 결국 최근 이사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가정폭력 증거자료로 저는 시어머님이 저희 주소를 열람하실 수 없도록 동사무소에 신고까지 해놨어요. 그래서 더 이상 시댁하고는 연락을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후 친척들한테 들은 바로는 정말 시어머님은 자기 거짓말대로 치매가 엄청 심해졌고 저한테 했던 행동들을 딸들에게 그대로 하고 있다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사고만 치던 형님들은 의지할 데가 없어서 그런지 완전 싸그리 다 허우적대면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서로 어머님 치료비를 떠밀면서 매일같이 싸우고 있대요. 막내 형님은 또 사고를 쳐서 이곳저곳 돈을 빌리러 다니시나 봐요. 정말 웃기지 않나요? 거짓말이 현실이 되고 빌붙는 주제에 되려 큰 소리를 치던 사람들은 완전 바닥을 치는 신사라니. 정말 사람은 올바르게 살아야 하는 것 같아요. 남편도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그동안 자식 노릇을 할 만큼 충분히 했다고 신경 쓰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넷이서 행복하게 살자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신경 쓰지 않으려고요.
게다가 지금 딸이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 넷이서 같이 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물론 너무 마음이 안 좋고 찝찝합니다. 시어머님이 치매시라는데 어떻게 마음이 편할 수만 있겠나요. 하지만 저희는 정말 할 만큼 다 했기에 미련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 다만 바라는 게 있다면 진짜 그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 똑바로 제대로 좀 살았으면 좋겠네요. 제발 두 번 다시 마주치지 맙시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